기아 타이거즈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아TV의 김기아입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삼성을 6대2로 승리하면서 위닝 시리즈를 확보하고 내일까지 이기게 되면 스윕승을 하는 기분 좋은 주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아 타이거즈가 분명히 중하위권을 상대로 우리가 2승 1패 이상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신념과 그런 믿음을 가지고 집중하게 되면은 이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기아TV에서는 계속해서 1승 2패 전략이 아니라 우리가 충분히 2승 1패 전략으로, 물론 상위권들 만나면은 우리가 이제 1승 2패로 밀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중하위권을 상대로 1승 2패 전략을 유지해 간다면은 6월 달에 나성범과 또 최원준이 복귀하고 또 하반기에 김도영까지 가세를 하게 되면 점점 기아 타이거즈는 우상향으로 분위기가 흐름을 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6월까지 복귀하기 전까지 우리가 이제 이런 중하위권들을 공략을 해서 2승 1패로 우리가 끌고 나가서 5할 승률을 유지하는 것이 일단 6월까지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경기, 삼성과의 경기, 어제에 이어서 오늘 경기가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에 작년 지난 시즌에 삼성에게 많이 밀렸던 그런 경기, 아쉬운 경기가 많았는데요. 올해는 처음으로 붙은 1차전과 2차전에서 우리가 우위를 점하고 또 이렇게 기분 좋은 승리를 이룰 수 있었다는 점에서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 충분히 투타 전력에서 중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충분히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런 전력이 아직 있습니다. 나성범과 김도영 선수가 빠져 있지만 지금 있는 자원을 가지고 잘 작전을 구사하고 또 용병술을 잘 한다면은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이 삼성과의 경기에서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경기 이길 수 있었던 승리의 포인트 몇 가지 점을 우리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첫째는요. 네, 첫째로는 이제 양현종이 160승을 거뒀습니다. 양현종 선수 160승 축하드리고, 그리고 이제 양현종에 의해서 전상현, 이준영, 최지민, 정해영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계투진이 잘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양현종이 오늘 103구 투구를 해서 삼진을 7개를 잡고 안타를 겨우 3개 맞았고 사사구는 4개 정도로 좀 아쉬운 점이 남아 있었는데, 5이닝 동안 이제 6회에 올라와서 주자를 계속해서 볼넷을 내주면서 위기에 처하자 전상현으로 바꿔가지고, 전상현도 역시 무사 만루 상황까지 이렇게 몰렸지만은 결국에는 삼진, 클린업 트리오를 삼진으로 잡아 돌리면서 위기를 탈출한 것이 굉장히 이 투수 쪽에서 압권이었던 것 같습니다.
양현종이 5와 3.
그리고 그 뒤에 이르러서 이제 이준영도 좀 위기가 있었지만 잘 극복을 했고, 최지민, 정해영 무실점으로 잘 막아줬어요. 오늘 삼성 타자들의 어떤 그 타이밍을 뺏는 그런 그 투구가 먹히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양현종 선수 평상시에 이제 이원석 선수한테 굉장히 약한 모습 이게 많이 보이긴 했는데 오늘 뭐 이원석이라든가 또 오재일 뭐 이런 중심 타선 선수들을 타이밍을 뺏고, 그다음에 이제 하이 패스트볼이나 아니면 이제 그 몸쪽으로 떨어지는 이런 변화구 뭐 이런 것들이 오늘 제구가 그래도 비교적 잘 돼서, 그리고 이제 타이밍을 선수의 타임을 뺏어서 방망이를 휘두르는 그런 전략을 많이 구사를 했는데 이것이 먹혀 들어가지고 삼성 타자들의 그 헛스윙을 많이 유도를 해서 아주 지능적인 그런 플레이를 했고, 제가 야구를 할 때 정말 머리가 많이 필요하고 정말 스마트하게 야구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양현종 선수가 던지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하나 얼마나 신중하게 그 다음 공은 뭘로 던질까, 어떻게 요리할까, 이렇게 생각하고 계산하는 모습이 많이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양현종 선수 아주 상대 기아 삼성 타자들을 요리를 잘했고 정말 그래서 승리 투수가 될 수 있었고 160승 투수로 금자탑을 이루는 정말 멋진 하루였습니다. 양현종 선수 축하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공격 쪽에서 1회에 빅 이닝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우리가 선제점의 중요성을 여실히 잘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1회부터 기선제압을 원태인 선수가 투수가 정신 차리기 전에 우리가 1회부터 잘 공략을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지금 오늘 라인업을 짠 걸 보면은 1번 타자 류지혁, 그 다음에 2번 타자 이제 이 고종욱, 이번 시리즈에서 최근 들어서 고종욱을 2번 타자에 배치하는 3할 타자를 배치한 것이 굉장히 주요를 했고, 그 다음에 변우혁 선수가 이제 어제 중심 타선에 있었지만은 타점도 올리긴 했지만 오늘 7번 타자로 좀 부담을 내려주고, 그 앞에 이창진 선수, 그 다음에 김선빈 선수, 잘 치는 타자들이 좀 뭐 기대를 할 수 있는 최형우 다음 순서로 김선빈 선수와 이창진 선수를 안정되게 배치를 한 점, 그리고 변우혁 선수의 부담감을 줄여준 점, 앞에서 어느 정도 해결해주고 변우혁 선수가 하위 타자이기 때문에 내가 잘하든 못하든 어떤 큰 부담은 없이 그냥 나에게 주어진 임무대로 내가 휘두를 수 있는 볼을 마음껏 휘두르는 그런 전략을 라인업을 잘 배치를 했는데 저는 라인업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고종 선수 역시 처음부터 류지혁이 아웃이 됐지만 고종 선수가 안타를 만들어주면서 1사 1루로 포문을 열어주었고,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 역시 아웃됐지만 최형우 선수가 또 눈야구로 볼넷을 얻어나가고, 그 다음에 김선빈 선수가 좌전 안타를 치면서 1타점을 올리고 기세를 좋게 이어져 나갔죠. 그 다음에 또 역시 이창진 선수도 안타를 치면서 이렇게 이제 2사 만루 상황에서 변우혁 선수가 정말 이게 생애 처음 데뷔 첫 시즌 만루 홈런을 치면서 변우혁의 주가를 굉장히 올려주고, 내가 변우혁이다. 기아의 정말 중심 타자가 될 정도로 손색 없을 정도로 정말 파워 있는 파워 히터다. 이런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멋진 하루였다고 생각합니다. 자, 변우혁의 만루 홈런으로 인해서 이제 1회부터 5대 0으로 앞서 나갔기 때문에 사실 오늘 경기는 양현종이 던지고 또 5대 0으로 1회부터 앞서가고 있었기 때문에 분위기를 우리가 이제 다 끌어올 수 있었고, 아, 이 정도면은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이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뒤에 이제 여러 차례 몇 차례 위기가 있었죠. 무사 만루 상황에서 몰리는 무사 만루 상황까지 몰리고, 특히 이제 6회에 이제 양현종이 볼넷을 계속 내주면서 무사 1, 2루 상황이 되고 전상현까지 올라와가지고 무사 만루 상황인데 전상현이 KKK 정말 삼진을 잡으면서 정말 우리가 위기를 탈출하고 정말 승기를 잡을 수 있었던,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6대 2로 끝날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다른 팀하고 상대를 할 때 기선제압을 할 수 있는 선취 득점을 먼저 올리는 것이 최근 야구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있습니다. 선취 득점을 올릴 때 타자들이나 수비수들, 투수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면서 뭔가 기대감을 만들고 우리가 이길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점에서 선취 득점을 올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김선빈 선수가 첫 안타를 치면서 타점을 올렸고 변우혁 선수가 4타점을 싹쓸이 하면서 정말 변우혁 선수도 살아나고 기아 타이거즈 홈런 가뭄인데 홈런도 하나 추가하면서 기아 타이거즈가 소총부대가 아닌 정말 이렇게 중장거리 또 타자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면서 상대팀들에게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물론 이제 변우혁 선수가 앞으로 상대팀 투수들에게 또 견제가 많이 당하고 그러겠지만 변우혁 선수는 계속해서 출전 기회를 얻으면서 정말 수비도 굉장히 1루 쪽이나 3루 쪽에 수비가 안정되고, 그리고 공격에 있어서 이렇게 하위권 하위 타선에서도 만루 홈런을 칠 정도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변우혁 선수가 계속해서 선발로 기용을 하고 또 황대인 선수하고 같이 경쟁을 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올릴 수 있는 게 기아 타이거즈 전력 상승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7회 타점, 삼성이 7회 타점을 올리고 이제 주자가 2루를 거쳐서 이제 3루까지 오는 상황에서 중계 플레이가 잘 이루어지고 류지혁 선수가 수비를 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 3루 주자가 분명히 3루를 태그하는 상황은 세이프였지만은 그게 살짝 뜨는 바람에 팔이 살짝 뜨는 상황에서 류지혁 선수가 거기서 이제 끝까지 이 글러브를 손에다가 댔기 때문에 그게 아웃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상대팀 주자가 도루를 할 때 2루나 3루 상황에서 바로 이렇게 오버페이스가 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아무튼 먼저 세이프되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우리 수비수들은 끝까지 놓치지 말고 살았다고 봐주지 말고 끝까지 대고 있는 그런 집중력 있는 그런 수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는데 오늘 그런 상황이 그 중요한 순간에 이루어졌어요. 그때 만약에 이제 1실점하고 거기서 3루 주자가 살아 있었으면은 계속해서 이제 분위기가 또 삼성 쪽으로 흘러가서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제 3루 주자를 보사를 시키면서 삼성의 흐름이 거기서 딱 멈춰지고 우리가 위기를 탈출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정적인 그 수비, 우리의 좋은 호수비가 얼마나 또 1실점을 막고 우리의 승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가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측면에서 우리 선수들이 모두 하나같이 잘 해줬지만 대표적으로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거는 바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요하게 상대 선수를 물고 늘어지는 이런 작전을 우리가 해야 된다. 굉장히 디테일 있게 공격하고 디테일하게 정말 섬세하게 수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우리의 집중력도 살아나고 기아 타이거즈에서 좋은 성적을 더 거둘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경기 라인업이 굉장히 잘 짜여졌던 것 같아요. 기아 타이거스 라인업, 특히 이제 그 고종욱을 요즘에 배치하는 거, 2번 타자에 고종을 배치하고, 그리고 변우혁 선수를 7번 타자에 넣고, 그 앞쪽에 이창진과 또 김선빈 선수 잘 터지는 믿을만한 타순으로 이렇게 촘촘하게 잘 쌓아놓고 변우혁을 7번 타자로 놓으면서, 이제 변우혁이 중요한 거는 정말 클러치 히터 능력이 더 있으면 더 좋은데, 조금 더 출전 기회를 좀 더 많이 가지고 타석에 많이 들어서고 뭔가 감을 잡을 때까지 자신감 있는 그런 모습을 많이 기회를 준다면은 좀 더 조급하지 않고 자기가 기다리는 타이밍에 이게 맞아 걸리면은 바로 이 장타가 나오기 때문에 기아 타이거스 벤치에서는 특히 김종국 감독이 변우혁 선수하고 이 황대인 선수의 기용을 잘 유심히 잘 살펴보면서 변우혁 선수의 그 우타 거포 본능을 잘 살려주고, 또 황대인의 활용을 황대인 선수도 또 이제 그 재능이 있기 때문에 황대인 선수도 잘 활용을 해서 선별을 해가면서 경기 흐름에 따라서 그날 경기 컨디션과 선수의 컨디션과 경기 흐름에 따라서 이 선수들을 기용을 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면은 나성범 선수하고 김도영 선수가 빠진 자리를 다른 백업들이, 특히 이제 이우성 선수, 고종욱 선수, 변우혁, 또 김규성 뭐 이런 선수들이 정말 백업을 역할을 잘 해주면서 기아 타이거즈가 어느 정도 정말 더 성장하고 좋은 성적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경기 아무튼 160승 승리를 이룬 양현종 선수 축하드리고요. 변우혁 선수 시즌 데뷔 첫 만루 홈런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승리한 모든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 모두 수고하셨고요. 자, 내일 경기 남은 경기도 완전히 또 승리를 해서 스윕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